어, 주변에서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. 전립선암은 진행이 느려서 신사암, 착한 암이라고들 하죠. 다른 암에 비해 예후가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. 하지만 그 믿음이 당신의 생명을 위협하는 가장 위험한 착각일 수 있다면 어떨까요? 그건 절반의 진실이자 백 퍼센트의 거짓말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전립선암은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얼굴을 가졌기 때문입니다. 첫 번째 얼굴은 암이 전립선 안에만 머무는 초기에 발견하면 오 년 생존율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, 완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아는 착한 암의 모습이죠. 하지만 두 번째 얼굴은 반전이 있어요. 암이 뼈 같은 다른 장기로 전이된 사기 상태에서 발견된다면 오 년 생존율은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추락합니다. 기대 여명이 이, 삼 년에 불과할 수도 있는 순식간에 가장 치명적인 암으로 돌변하는 겁니다. 더 무서운 사실은 이 치명적인 암이 자라는 동안 우리 몸은 아무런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는 겁니다. 초기 전립선암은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. 증상이 나타났을 땐 이미 암이 상당히 진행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당신의 예후는 운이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. 언제 발견했는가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. 착한 암이라는 안일한 생각, 증상이 없다는 안도감으로 검진을 미루지 마십시오. 지금 바로 전문가와 상담하고 간단한 피검사로 당신의 생명을 지키세요.